네. 아, 이거는 이스라엘 이제 쇼파르라고 성경에 나오는 이제 제사장들이 불던 쇼파르인데요. 이것은 모든 어둠을 깨뜨리고 또 예수님만이 왕이십니다 라는 의미에서 부는 소리입니다. 약간 생소할 수 있는데요. 성경에 나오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악기입니다. 저희가 불겠습니다. 네, 하나님께 찬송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. 네, 빛나고 높은 보좌와 함께 부를게요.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. 해같이 빛나네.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. 늘 찬송 드리네. 영죽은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. 날 위해 지셨네. 나 이제 생명 있음이 주님의 은혜요. 저 사망 권세 이기니 그 기쁨 넘치네. 그 기쁨 넘치네. 주님의 보좌 있는데 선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. 내 기쁨 넘치리. 아멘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너무 아름다우신 분들이어가지고 <laughs> 저는 대구에 동신교회라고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집사의 직분을 맡고 있고요. 남전도사님이랑 한 20여 년 저희 이제